Audio Jungle. Audio Jungle.
아, 진짜 애들 진짜 많네. 예. 제가 이제 양라인 막피를 하니까 가는 곳마다 적이 있어요. 너무 행복하죠? 꺼지고 지금 예, 쳐서 불자. 이거 법사 뒤로 좀 빠지지. 어, 스턴 스턴. 어씨. 아, 스턴이 왜 들어오냐 이거. 구십일 렙 법사인데. 아, 좀 죽자. 죽으면 안 되지. 나 방송하는 사람인데 쉽게 죽으면 안 되지. 이거 여기서 죽으면 또 컨, 그랩에 그, 그 장비에 컨이 어떤 이런 얘기 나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예, 적분들. 너무 안 죽으시면, 아니 죽으면 안 된다니까. 똑같이. 아, 아이디 지긴다 진짜. 아이디 진짜 작같네. 음, 요정, 활요정이 트리플 땅이니까 좀 먼저 좀 보내야 돼. 야들, 아, 야들 성혈이에요. 예. 아니 형님들 성혈도 센 애들 아니면 나랑 안 놀아줘. 생각을 해봐. 중립이랑 약한 애들이 나랑 놀겠습니까? 남는 게 없는데? 이 형 힘드네. 봐. 이 형 힘드네 그러잖아. 힘들지. 전섭 일 위인데. 아, 이거 만약에 정상 이런 데서 못 끼고 있으면 벌써 다 날렸죠. 몹이 없이 하려고 하니까 생으로 보내야 되잖아. 스턴 스턴. 어, 좋대 좋. 오, 디스. 아우씨. 아우, 좋대 보냈어요 요번에. 그래도 변신 지배 반지니까 이만큼 맞는 delay가 없어가지고 돌면서 돌면서 보내는 거예요. 어, 너부터 가자. 시바컷 가자. 가자 시바컷. 어, 시바컷 갔고요. 잡아 가자. 뒤져라. 갈 때 됐는데 안 가네. 어, 뒤에 또 막피 왔네. 엘 막피 아들이 더 무서워. 야들 한 파티가 저 환술사 임팩트까지 있기 때문에 저 대패랑 아머랑 스턴이랑 이거 봐. 너무 잘 들어와. 너무 잘 들어와. 일단 야들은 좀 빼야 돼. 야들. 그리고 야들 제가 이제 양라인 막피기 때문에 아무나 좀 제 편도 만들 필요가 있어요. 예. 적당히 때려야 돼. 야들은 그래도 어, 우호적으로 가기 위해, 아이씨, 저 좆될 뻔했어요. 예. 우호적으로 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제가. 같은 막피로서.
야들이 그 폭군보다 낫죠. 그거는 아, 이마 죽여볼까요? 거기는 자꾸 죽는다 이거. 아, 역시 가오 이거지. 샤샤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어, 다 날렸고요. 야, 이거 조, 지, 지렸다 진짜. 예. 깔끔하죠. 폭군님하고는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사람은 자꾸 자기는 연합 이런 거 관심 없다 하면서 동맹 자꾸 누리고 지금 성혈 해가지고 성 두 개 먹고 있잖아. 그래서 제가 나와버렸잖아. 재미없게 게임하는 거 즐겨. 양라인 막피기 때문에 아무나 쳐도 되는데 지금 반항이 많이 밀리고 있어가지고 반항을 도와주는 겁니다. 오, 잠깐, 쉣. 오, 초대 뭐고? 야, 이 스턴 넣는 놈 누구냐 이거? 와, 씨. 진짜 기사들, 와, 진짜 요즘 많이 좋아졌다 진짜. 시바코한테 스턴이 들어왔어. 와, 이거, 이거 법사부터 보내야 돼. 아니, 구십일 법사가 이래 <laughs> 스턴이 들어와, 잘 들어오면, 그리고 다른 애, 다른 사람들을 용놀이 못해요. 구십 렙 뭐 이런 거 가지고 못해. 쳐서 불자. 예. 요거부터 보내야 됩니다 지금. 법사를 보내면 다 끝이야. 끝나버리거든.
근데 지금 솔직히 좀 빡세. 평소보다는. 왜냐하면 지금 저거 뭐 메티스 버프, 동상 버프 이벤트라 가지고 나는 한 명이 세지지만 자들은 한 파티가 내한테 오면 여덟 명이 세지잖아요. 만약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 자들 격수가 여덟 명 왔다 하면 추타 삼이 붙잖아. 메티스 버프에. 하면 데미지 이십사씩 더 플러스 되는데 나는 삼백 개 플러스가 안 되잖아요. 동상 버프 이런 거 하면 무조건 내가 손해야. 용놀이 하는 사람. 나는 한 명이 세지지만 나머지 이거 봐. 박스 치고 있잖아. 박스 친 애들, 이들 야들 다 세지니까 쉽지 않지. 저 안에 앞에서 막아, 막아주네. 그래도 못 들어오게. 자, 저 앞에서 막아주네요. 고맙네. 아, 드래곤 아까 요거 뒤졌죠? 예, 요게 약한 놈이니까 약한 놈 먼저 보내야 돼. 요런 식으로. 시바코 요건 좀 버티더라고. 지금 법사가 계속 뮨 주고 하다가 M 다 거의 다 썼을 거예요, 지금. 지금 뮨 안 들어오잖아. 맞죠? 저도 보자. 예, 지도 지금 바쁘거든, 지 살기. 그러니까 약한 놈을 계속 때려가지고 엠피 소모, 마돌 소모 이런 거 시키도록 해야 돼. 그게 지혜롭게 싸우는 방법이에요. 아, 그리고, 아, 저 싱가폴 출장, 예, 해외 법인 설립하러 갔다 옵니다. 이제 사업이 점점 또 커지고 있어. 예. 제가 뭐 이거 풍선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루에 뭐 방송해봤자 세 시간, 뭐 많이 해봤자 네 시간 하는데 두, 두 시간에서 한 네 시간 정도예요, 요즘 방송. 예전에는 여섯 시간, 여덟 시간씩 했는데 예, 요즘 많이 바빠가지고 좀 있으면 팔월에 둘째도 태어나고. 에, 그래도 게임은 접을 일 없어요. 예, 리니지는 그냥 한 번씩 하고 이제 또 하면 재미있어. 예. 왜? 내가 세잖아. 솔직히 세니, 세면 재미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거 키운 이유가 뭐예요, 형님들? 센 애들하고 원래 놀기 위해서 키운 건 아니야. 족밥들을 쉽게 잡고 용놀이 하기 위해서 키우는 거지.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지금 이 성혈들 이렇게 데리고 밑에서 이래 막 한 파티 하고 놀고 막 이래 다굴 맞고 이런 게 진짜 재미있어, 나한테.
자들도 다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요까지 구십은 없고 지금 에이스님 없으니까 다 센 애들이야 나름대로. 약하면 저랑 싸우겠습니까? 안 싸워요. 님들 최용만 앞에 있으면 님들 가서 세 명 있다고 해서 최용만이랑 싸워요? 못 싸워. 몰라, 건장한 남자 한, 한 파티 나오면 최용만하고 한 붙어보려고 덤비기나 하겠지. 아니, 두세 명 가지고 못 싸웁니다. 자들도 승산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 힐 버티고. M이 없네. 아씨, 엠피가 다 돼. 엠피가 다 돼가지고, 아, 요까지 해야 되겠는데. 버티기가 힘드네요, 이제.